할렐루야, 사랑하는 대림벧엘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아주 기본이 되는 공동체입니다. 가정이 믿음으로 세워졌을 때 교회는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는 혼돈으로부터 질서 정연한 세계로 바꾸시는 것이 바로 창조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가장 행복하고 아름답게 살 수 있는 섭리 가운데 가정의 제도를 세우셨습니다. 그럼을 통해 남자, 여자가 한 몸을 이루게 하시고 부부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놀라운 비밀이 있는 것입니다. 행복한 가정은 하나님의 창조사역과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이해할 때 더 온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육 장 사 절의 말씀을 통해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길을 우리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 장에 나와 있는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그 복종은 상하관계를 통한 그런 관계 속에서의 복종이 아닙니다. 바로 은혜 안에 있는 복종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사랑 앞에 자기 몸 깨트려 죽으신 예수님을 복종할 수밖에 없는 것이 성도의 모습, 바로 교회의 모습이듯 남편이 자기 몸을 깨트려 아내를 사랑할 때 아내는 그 남편을 존경할 수 있다는 온전한 관계성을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편과 아내의 관계는 어떠한 집단의 이기적인 그런 의미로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복음 안에서만 설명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자녀들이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바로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데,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주 안에서라는 단어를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성도와 목회자의 관계 속에 말씀을 증거하고 치리하는 목회자에 대해 하나님의 대리자로서의 존경을 갖고 있듯이 부모는 아이들에게 말씀으로 양육하는 그런 하나님의 대리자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해야 되고 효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자녀는 장수하는 복을 얻습니다. 아비들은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고 복음으로 교양과 훈계로 양육할 때 하나님의 그 결실 가운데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가정의 달 오월을 맞이하여 우리 귀한 가정들이 예수님 안에서 행복한 가정 되기를 믿음으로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